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한 번 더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할렐루야. 2차 대전 차디찬 겨울 성탄 전야에 프랑스군과 독일군이 작은 강을 사이에 두고 대치하고 있었습니다. 살벌한 전쟁터잖아, 그죠? 아롱지는 별빛으로 인해서 고요하고 싹 적막해져 갔습니다. 이 고요함 가운데 한 프랑스 병사가 고향을 생각하면서 무심코 낮은 휘파람 소리로 성탄 캐롤 불렀습니다. 휘파람 소리가 적막한 강 주변을 잔잔히 울려 퍼졌습니다. 그 애달고 잔잔한 휘파람은 이내 건너편의 독일 병사의 마음을 향수에 젖게 했습니다. 이 독일 병사가 그 멜로디를 따라서 마음과 입술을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조금 후에 아군과 적군이 캐롤 멜로디가 함께 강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고향 성탄을 그리워하던 모든 병사들이 이 합창의 멜로디를 듣고는 다 함께 부르게 되었습니다. 고요하고 적막한 강은 캐롤의 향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군도 적군도 없는 성탄의 밤이었습니다.
모두가 서로 피 흘려야 하는 병사로서의 모습은 사라지고 오직 성탄을 축하하면서 그리워하는 애절 어린 마음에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강가의 캐롤 향연은 적과 아군이 한자리 드린 성탄 예배로 이어졌고 즐거운 파티까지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바로 성탄을 맞이하는 첫 번째 경배자 누구지요? 목자들이 나옵니다. 아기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을 들은 이들은 뭐냐면 바로 목자들이었다는 겁니다. 목자들이 먼저 소식을 듣게 된 것은 그 밤에 양떼를 지키다가 소식을 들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자들에게 천사들은 뭐냐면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를 위하여 누가 났으니 구주가 나셨으니 곧 뭐다? 그래서 주시라 그랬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사이 구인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전하고 선포할 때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지극히 높은 곳은 하나님께 뭐예요? 영광이요. 땅에서 뭐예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 중에 평화로다고 찬송을 했습니다. 목자들은 천사가 주신 말을 믿고 그저 따랐습니다. 예수님 탄생 소식을 전해들은 목자들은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탄을 축하하는 목자들이 된 것이에요. 오늘 목자들의 성탄 축하라는 제목 말씀을 드릴 때 큰 은혜 있기를 축복합니다. 첫째로 목자들의 성탄 축하는 복음을 듣고 빨리 예수님을 찾아가 만났습니다. 15절 말씀을 보세요. 천사들이 떠나 하늘로 올라가니 목자가 서로 말하되 이제 베들레헴에 가서 주께 우리에게 알리신 바 이루신 일을 뭐예요? 보자 하고 16절에 뭐예요? 빨리 가서 말 요셉의 구인 누구를 찾아서 아기를 찾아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천사들이 찬양이 끝나자 목자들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에 가서 아기 예수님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났던 기쁜 소식만 듣고 끝난 것이 아니라 목자들이 예수님을 태어나신 가장 큰 기쁜 소식을 듣고 그 예수님을 만나러 갔다는 이야기예요. 오늘 이게 놀라운 사실입니다. 여기 보면 16절에 어떻게 갔다 그랬죠? 빨리 가서 그랬습니다. 그들 뭐냐, 예수님이 태어난 곳으로 빨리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여기서 한번 짚어봅시다. 그 기쁜 좋은 소식을 들었잖아요. 그러면 도취될 수 있잖아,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빨리 가서 그 예수님 만나고자 하는 목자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세상에 봅시다. 빨리 할 것과 천천히 할 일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은 천천히 할 일을 빨리 하고 빨리 할 일을 천천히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들은 뭐냐면 즉시 그 예수를 만나러 갔다는 이야기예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들이 밤 동안에 뭘 하고 있었던 거죠? 양들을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양을 지키는 것이 목자의 책임이잖아, 그죠? 근데 목자들은 우리의 양을 지켜야 될 입장에 있는데 이들은 뭐냐면 그 양들을 나비두고 누구를 만나러 간 거예요? 예수님 만나러 간 거예요. 다시 말하면 구세주가 나셨다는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우선순위가 뭐예요? 바뀐 거예요. 양을 지키는 것이 본업이잖아, 그죠? 근데 예수님 나셨다는 소식을 듣고는 누구를 만나야 되는 거죠? 예수님 만나는 거예요. 우선순위가 바뀐 거예요, 여러분들요. 오늘 여러분들, 우리가 복음을 듣고 우리가 먼저 만나야 될 분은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여러분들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만나기보다는 자기 일에 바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바로 이겁니다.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통해서 희망을 갖고 살아가느냐? 그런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성탄을 맞이하면서 목자들의 축하를 배우자는 이야기예요. 언제나 우선순위에 제일 먼저 누굽니까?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여러분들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중요해도 예수님 만나를 축복합니다. 예수님 만날 때에 우리 삶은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역사의 삶을 이루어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러니까 우린 지체하지 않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래서 바로 성탄은 누구를 만나는 거다? 예수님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요. 이번 성탄절에 예수님 꼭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목자들 성탄 축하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17절이죠. 시작. 보고 천사가 자기들에게 그 아기에 대하여 말한 것을 뭐예요? 전하니 그랬습니다.
목자들은 구에 누인 아기가 메시아임을 알아차렸거든요. 천사의 말을 받아들인 거죠. 그래서 들은 것과 본 것을 생각하며 예수들을 전하기로 정했던 겁니다. 그 목자들은 뭐냐면 이제 자기들이 들었고 보았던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여기 명백하게 말합니다. 보고 천사가 자기에게 이야기했던 것을 말한 것을 전하리라 그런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들은 천사들의 말을 듣고 자기들이 좋아서 예수님 태어났다고 좋아서 그걸 끝난 게 아니고 그 아기에 대해서 말을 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요. 오늘 보세요. 오늘 우리는 말씀을 수많이 듣습니다. 어쩜 말씀이 풍성할지도 몰라요, 여러분들요. 라디오로, 텔레비로 뭐 말씀이 풍성하잖아요, 그죠? 그 문제는 뭐냐? 말씀을 들음으로 끝나는 삶이 우리의 모습 아닐까요? 오늘 여기 보자는 이야기예요. 이 목자들은 그 예수님에 관한 것을 듣고 그걸 끝난 것이 아니라 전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말씀을 듣고 복음을 들으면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요, 복음을 듣고 말씀을 듣고 그걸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 여러분들요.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어제 부흥이 안 된다? 오늘 한국교회 성도 수가 많이 줄었습니다. 근데 뒤집어 보면은 옛날만큼 열정이 식었고요. 그만큼 전도하지 않거든요. 자기 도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물이 고이면 뭐 할까요? 썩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내가 예수님을 알고 은혜 받았으면은 그 예수님을 전해야 된다는 이야기, 여러분들요. 참 놀라운 일이잖아, 그죠?
우리 성탄을 맞이해서 우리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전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목자들의 성탄 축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했습니다. 20절이죠. 같이 봅니다. 시작. 목자들은 자기들을 이르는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아멘. 목자들은 자기들이 이르는 거 잘 보세요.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그러면 한마디로 말하면 듣고 본 그 모든 것이 뭐예요? 뭐죠? 예수님이지요. 예수님이지요. 음? 우리가 예수님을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인 거예요. 음? 그러면 참 명백하잖아요. 목자들이 다른 걸로 인해 갖고 하나님의 영광 돌리고 찬송한 것이 아니라 듣고 본 그 모든 것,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바로 예수님의 탄생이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삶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탄을 통해서 정말 예수님을 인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고 찬송하기를 축복합니다. 이 삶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늘 모든 영광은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 하나님을 찬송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요. 멋지잖아요. 우리 성도의 삶은 하나님 영광 돌리고 하나님 찬송하는 삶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 마음 속에 세상 걸 갖고는 기뻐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 이들이 바로 보고 들은 모든 것, 예수님을 인해 갖고 영광을 찬송할 수 있던 거예요, 여러분들요. 우리 살아가는 삶은 힘듭니다. 고달픕니다. 괴롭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도 이제는 예수님을 인하여 하나님 영광 돌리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맺을게요. 예수님의 성탄을 제일 먼저 축하한 사람은 누구다? 목자들입니다. 목자들인 거예요.
그 목자들은 예수님의 성탄의 소식을 듣고 in my pocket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빨리 가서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전파했고 하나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도 목자들처럼 이 세상 살아가면서 예수님 빨리 만나고 그 예수님 전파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고 찬송하고 살아가는 복된 성탄절의 삶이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